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화분이 쭉 보이죠? 여기는 늘봄 화분이에요. 늘봄 화분에는 화분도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서 또 이렇게 다육이 화분 이렇게 보시고 필요한 화분을 구매해 가셔도 아주 좋을 것 같으네요. 네, 예쁜 다육이 화분, 그리고 또 오늘은 두 개 서비스 나가는 화분도 있더라고요. 그 화분을 영상에 올려볼게요. 1374번이거든요. 이번에는 요런 다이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화분 이렇게 놓고 위에 아이하고 공간을 간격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다이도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거기 매대에 그 키핑동 그 다이 매대에 분위기 연출하기도 얘를 갖다가 놓고 다육이를 올려놓으면 아주 그렇게 또 이쁘더라고요. 멋있고. 네. 또 집에서 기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요 다이를 놓고 여기다 화분을 얹어 놓으면은 아주 분위기 연출이 또 그렇게 멋있게 그렇게 이렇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여기 1374번 이렇게 나무로 된 다이를 소개합니다. 근데 이렇게 소자인데 여기 가로가 40cm, 또 폭이 14cm 됩니다. 여기 얘는 2만원에 판매하는 다육이 다이인데요. 4,000원을 할인해서 16,000원에 보내드립니다. 화분을 이렇게 놔봤어요. 다육이 다이에다가 이렇게 화분을 놔봤는데 여기에다 다육이 이렇게 심어졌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또 얘가 분위기를 아주 연출을 잘 해주죠. 네, 이렇게 있고요. 이건 작은 소자입니다. 여기 또 대자 소개해 드릴게요. 대자는 1375번이에요. 1375번 대자에 이런 다육이 다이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가로가 64cm예요. 그럼 30cm가 두 개 하고도 4cm가 더 넘죠. 또 여기 폭이 14cm 됩니다. 이렇게 돼 있는 다육이 진열대예요. 쭉 이렇게 기다란 다육이 다이죠. 진열대죠. 받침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얘는 34,000원에 판매하는 아이인데 어머나 이렇게 할인해 주셨어. 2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지금 다이를요 엄청나게 할인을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할인할 때 필요하신 우리 다육마님들 요때 꼭 구매를 하세요. 이 나무가 아주 단단하면서 튼실하게 그렇게 생겼네요.
1376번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네, 이렇게 멍멍이가 이렇게 또 고개를 깨뚱하면서 귀엽게 하고 앉아 있네요. 여기는 선인장인데 또 새가 이렇게 날라오고 있네요. 여기 가로 세로 9cm 되고요. 높이가 12cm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또 작은 아이가 하나 있죠. 여기 얘는 가로 세로 9cm 되고 여기 높이가 10cm 돼요. 이렇게 쌍으로 이렇게 2종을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얘를 두 개를 판매하실 때는 12,000원에 판매하시던 화분이에요. 근데 2,000원 할인해서 10,000원에 화분을 소개를 합니다. 1377번, 네, 예쁜 소녀가 이렇게 미소 짓고 있는 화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직경 가로 세로가 8cm 됩니다. 그리고 높이가 8cm 되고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가볍고 좋네요. 네, 어제 소녀가 파마를 했어요. 네, 이렇게 있는 아이 컵 높이가 한 배하고 1cm 정도 높죠. 그리고 위에는 컵이 이렇게 들어가다가 네, 여기서 걸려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요, 얘가 화분이 훨씬 크답니다. 그죠? 이렇게 크게 보이죠? 얘가 좀 커요. 이렇게 있는 화분은 한 개 주문하시면 5,000원이에요. 두 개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 9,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얘도 이렇게 나란히 놓고 보니까 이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네 개를 놓고 보니까 또 더 이쁘죠? 네, 4개를 주문하시면 17,000원에 보내드려요. 그러면 여기서 3,000원을 할인을 해주셨네요. 1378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얘는 이렇게 꽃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있는, 또 얘도 이렇게 타원형의 예쁜 화분이랍니다. 예쁜 타원형 꽃분을 소개할게요. 여기 가로가 10.5cm 되고요. 세로가 9cm 됩니다. 높이는 8cm 돼요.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 색상 있고요. 컵 높이가 이렇게 쟀더니 한 5mm 정도 더 커요. 컵보다. 위에는 컵이 이렇게 폭 들어가고 요 정도 남는데 한 배 반 정도 거진 되겠죠. 네, 이렇게 있는 타원형의 또 꽃무늬의 화분이에요. 얘는 이렇게 한 개 주문하시면 5,000원입니다. 근데 이렇게 세 개를 주문을 하시면은 12,000원에 보내드려요. 그리고 여기서 또 3,000원을 할인해 주셨습니다. 1379번 소개해 드릴게요. 얘도 이렇게 꽃무늬가 예쁘게 이렇게 있죠? 네, 둥근 사각 꽃분입니다. 여기 위에가 가로 세로 거진 10cm 돼요. 높이가 9cm 됩니다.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1.5mm 정도, 그 정도 화분이 더 높아요. 위에는 공간을 이렇게 했더니 남습니다. 이렇게. 그럼 한 배 반 정도 되겠죠.
이렇게 있는 굽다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있는 화분을 한 개 주문하시면 6,000원이에요. 두 개를 주문하시면 11,000원에 보내드립니다. 4개, 하나, 둘, 셋, 4개. 4개를 주문하시잖아요. 그럼 21,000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또 3,000원을 할인해 주셨네요. 1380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포도송이가 이렇게 주렁주렁 열린 그런 꽃무늬가 나무 열매 무늬가 이렇게 있습니다. 포도는 내 부를 상징한다 그러죠? 네, 이렇게 있는 아이 가로 세로 9cm가 되고요. 높이가 8cm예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컵 높이는 이렇게 재봤더니 한 5mm 정도 화분이 더 높아요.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들어가면서 공간이 이만큼 남으니까 거진 한 배 반 정도 거진 되겠죠. 이렇게 있는 색상은 이렇게 있는 사각 화분이에요. 얘는 한 개 주문하시면 4,000원이에요. 두 개 주문을 하시면은 7,000원에 보내드려요. 또 이렇게 4개를 주문하시면은 13,500원에 보내드립니다. 1381번 아주 진짜 우리 토속적인 항아리죠? 항아리 모양의 손잡이 있는 거, 토속적인 항아리 모양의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얘는 10cm가 되고 높이가 11cm 되고 굽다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있는 색상은 세 가지 색상인데요. 귀가 있는 요런 항아리를 요거 하나 둘 세 개, 3종이라고 써있죠. 하나 둘 세 개를 18,000원에 판매하시던 화분을 13,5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얘도 제가 다육이를 심어봤거든요. 근데 다육이 심으니까 이쁘더라고요. 여기 다육이 앉았다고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그래서 예쁘겠죠. 1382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모둠으로 6종을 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여기 이렇게 호박 문양에 여기 화분은 사이즈를 다 각각이라 이렇게 직접 잴게요. 직경이 8cm고 높이가 6.5cm 되죠. 여기 또 가운데 있는 화분은 직경이 7cm 되고요. 높이가 7cm, 7.5cm 요 정도 되네요. 여기 끝에 있는 화분은 6.5cm, 직경이 6.5cm고 높이가 이렇게 8.5cm 이 정도 되는 화분 6종입니다. 근데 요렇게 놨더니 얘도 또 이쁜 거야. 그죠? 이렇게 놓은 아이 또 대박 세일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다육이 화분 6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6종을 16,400원에 판매하시던 화분이거든요. 근데 12,000원에 6종을 보내드리는 겁니다. 1382번이었어요.
요번에는 이것도 또 멋진 롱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1383번입니다. 이렇게 꽈배기 모양의 그런 화분이죠. 네, 색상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직경이 10cm 됩니다. 여기 외경으로 쟀어요. 직경이 10cm고 높이가 19cm 돼요. 그럼 농분이죠. 이렇게 굽다리 삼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꽈배기 문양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얘도 또 멋있네. 얘 다육이 심으면 멋있겠어요. 이렇게 있는 아이 우리 사장님이 대박 세일이래. 네, 근데 컵 높이 한번 재볼게요. 한 배, 두 배, 반 정도. 그 정도의 높이에요. 위에는 컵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이렇게 보여드릴게. 이렇게. 그러면 대략 가늠이 가시죠. 네, 이렇게 있는 꽈배기 농분 하나를 주문하시잖아요. 8,000원이에요. 10,000원에 판매하시던 거를 한 개 주문하시면 8,000원. 여기서 2,000원 세일해 주셨어요. 두 개를 주문을 하시면은 14,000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2,000원을 할인을 해주신 거예요. 얘는 저기 순전히 토분, 흙으로만 빚어진 그런 토분입니다. 그래서 다육이한테도 아주 좋게 그렇게 생겼어요. 네, 1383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또 화분이 단순해 보이면서도 이렇게 줄무늬가 이렇게 이쁘게 있죠. 저도 얘를 데려다가 화분에다가 다육이 심었는데 아주 예쁘더라고요. 테라 화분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여기 1384번이에요. 그러면서 얘는 이렇게 또 받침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 여기 직경이 10cm고요. 높이가 9cm 돼요. 받침대 빼고 여기서 여기까지 9cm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는 요거 두 종, 2종에 8,000원에 판매하던 화분을 2,000원 할인해 주셨어. 6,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엄청 저렴합니다. 네, 이렇게 저렴할 때 이런 화분 얼른 드리세요. 이게 이쁘더라고요. 다육이 심었더니 한 배 반 정도 되죠. 높이가 한 배 반 정도 되고 위에는 공간이 이렇게 남습니다. 그럼 거진 한 배 반 정도, 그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다육이 심어서 색깔 있는 다육이 심어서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1385번으로 소개할게요. 칼라가 이렇게 있는 앞에 코사지가 붙어있는 꽃분이고요. 여기 뒤에는 이렇게 코사지가 안 붙어 있고 그냥 이렇게 또 단순하게 이렇게 민자입니다. 민자라도 또 이렇게 또 이런 거 단순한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여기 직경이 8cm고 높이가 8cm 돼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컵 높이가 한 배하고 한 3mm 정도, 3, 4mm 정도, 그 정도 높아요. 위에는 컵이 이렇게 들어가고 공간이 이 정도 남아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컵보다 조금 더 넓지요. 이렇게 있는 화분이 색상은 이렇게 쭉 있고요. 한 개 주문하시면은 3,000원이에요. 근데 또 이렇게 4개 주문을 하시면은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또 2,000원 할인해 주셨죠? 서비스가 얘는 서비스가 있어. 요렇게 10개. 어떻게 날까? 요렇게 10개죠? 이렇게 놓으면은 10개를 주문을 하시면은 2개나 더 할인, 서비스로 보내드린대요. 10개 주문하시면 25,000원입니다. 근데 여기서 요렇게 2개를 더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2개를 더. 그러면은 12개를 받아보시는 겁니다. 25,000원에 12개 받아보시는 거예요. 얘도 다육이 심으면 이쁘더라고요. 저도 요 화분에다가 다육이를 심었거든요. 근데 이쁘더라고요. 1386번 소개해 드릴게요. 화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 장미꽃 코사지가 이렇게 하나가 딱 이렇게 붙어 있어요. <laughs> 그런데도 화분도 이뻐요. 여기 직경이 8cm고요. 높이가 8cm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있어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이렇게 봤더니 한 4mm 정도? 그 정도 화분이 더 높아요. 위에는 이렇게 컵을 넣어봤더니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컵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이 공간이 얘가 훨씬 컵보다 넓지요. 이렇게 있는 화분요. 흰색 꽃분이라고 적어주셨네. 여기 하나 주문하시면은 3,000원이에요. 3,000원. 4개 주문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10,000원입니다. 이렇게 단순해 보여도 이렇게 나란히 놓으니까 이쁘더라고요. 또 10개. 이렇게 10개를 주문하시잖아요. 10개를 주문을 하시면은 25,000원에 보내드려요. 근데 여기서 또 이렇게 두 개를 더, 두 개 더 이렇게 서비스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10개에 25,000원인데 두 개를 더 서비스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여기서도요, 10개에서 5,000원을 할인을 해주셨는데 또 두 개를 이렇게 서비스로 보내드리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저렴하게 화분 이렇게 판매하실 때 요럴 때 구매를 해 놓으세요.
1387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얘도 이렇게 조금 전에 소개한 화분하고 똑같은데 색상만 달라요. 띠를 안 두른 화분도 있습니다. 여기 직경이 8.5cm 되고요. 높이가 8cm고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컵 높이는 한 배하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한 3mm 정도? 3, 4mm 정도 높아요. 위에는 컵을 넣으니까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컵이 훨씬 작고 얘가 화분이 훨씬 크죠? 칼라 브라운색의 꽃분입니다. 한 개 주문을 하시면 3,000원이에요. 또 4개를 주문하시면은 또 할인을 해주셨어. 4개 주문하시면은 10,000원입니다. 그러면 2,000원 할인해 주셨죠? 그랬는데 10개를 주문하시잖아요. 이렇게 10개를 주문하시면은 25,000원에 보내드려요. 그 10개면 30,000원인데 25,000원이면 5,000원 할인해 주셨죠? 5,000원을 할인해 주신 데서 2개를 더 서비스로 이렇게 보내드린대요. 2개. 10개 주문하시면 25,000원인데 2개를 서비스로 해가지고 12개를 보내드립니다. 1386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이렇게 사각 한련화래요. 한련화 꽃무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예쁘죠? 이렇게 나란히 붙여놨더니 또 더 이쁘네요. 여기 가로 세로가 8cm 되고 높이가 6cm 되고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도 딱 이렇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한 개 주문하시면은 아유, 컵 높이를 먼저 할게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컵보다 높이가 한 1cm 정도, 그 정도 약간 모자라게 그렇게 컵 높이보다 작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들어갔는데 사각 여기 가장자리가 이렇게 남죠? 근데 이렇게 보여드려야 돼. 그래야지 얘가 훨씬 크게 보이죠? 얘가 컵 넓이보다 훨씬 큽니다. 얘는 한 개를 주문하시면 3,000원이에요. 화분도 가볍고 좋은데 저렴합니다. 두 개를 주문하시면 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여기서 또 1,000원 할인해 주셨죠? 4개 주문하시잖아요. 이렇게 4개를 주문하시면 9,500원에 보내드려요. 오늘은 늘봄 화분에 와서 또 예쁜 화분도 소개해드렸고요. 2개 서비스 나가는 화분도 소개를 해드렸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